3월 23일 인디언 보호 구역에서 받은 위안. 나는 차를 몰고 몬태나주를 지나 플랫헤드 인디언 보호구역의 한 마을로 향하고 있었다. 치료 효과가 있는 온천으로 유명한 호텔에 마음이 끌렸기 때문이다. 그곳은 1928년에 문을 연 오래된 호텔이었다. 고속도로를 벗어나 옆길로 접어들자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다. 거대한 흙무덤 같은 언덕들이 초록색 이끼를 뒤집어쓰고 있었다. 높은 산은 없었고 편안하고 둥근 언덕들이 계속 이어져 있었다. 그곳으로부터 부드러운 에너지가 뿜어져 나왔다. 그것은 사랑을 넘어선 어떤 것이었다. 친절을 넘어선 어떤 것이었다. 나는 위로와 편안함을 느꼈으며 마치 어머니 대지의 품에 안겨 있는 것 같았다. 긴장이 풀리면서 내 영혼은 높이 솟아올랐다. 나는 따뜻함을 느꼈다. 보살핌을 받고 기운을 얻고 위로받는 느낌이 들었다. 필요할 때마다 우리는 위로받을 수 있는 곳을 찾아갈 수 있다. 어떤 장소와 물건이 우리에게 위안을 주기도 하지만 사실 그곳은 우리들 각자의 내면에 있다. 어떤 사람들은 위로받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위로 속에는 크나큰 힘, 곧 치유하는 힘이 있다. 우리는 더 이상 위로와 따뜻한 보살핌을 거부할 필요가 없다. 자신을 위해 그곳을 찾아갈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그곳으로 데려갈 수 있다. 당신은 무엇으로부터 위안을 받는가? 언제 편안함과 안전함, 따뜻함, 그리고 사랑을 느끼는가? 누가 그리고 어떤 일들이 그런 느낌을 주는가? 자신을 위로하는 법을 배우라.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위로받을 수 있는 그 특별한 장소로 가자. 그리고 원하는 만큼 그곳에 머물라.